집사TV 뮤지컬 지방 투어 많이 보러 와줘. 안녕?
뭐야?
아, 여기 또 왜 왔어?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좀 그만 데리고 와. 여기만 오면은 엄청 오래 해야 되잖아.
응?
아, 여기 또 왔어.
오빠 오늘도 3시간 촬영이야?
아.
난 좋아.
제발.
아, 나 갈래.
나 벌써 퇴근하고 싶어.
자, 오늘 할 거 우리가 위대한 도전을 하고 싶어서 왔어.
<laughs> 도전?
뭔데?
그건 싫은데.
어? 무슨 도전이야?
아무 생명체도 죽이지 않는 챌린지 할 거야.
쌀?
뭐? 그럼 고기는 어떻게 얻지?
그래서 자문을 좀 구해야 되는데 이모 이거 어떻게 깨?
응.
아이,
<laughs> 갑자기 이모한테?
저거 어떻게 알아요? 집사형이 이거 하자고 들고 와놓고.
<laughs>
나 이거 기획할 때부터 지금 너만 믿고 온 거야.
예? <laughs> 나무도 죽이면 안 돼요?
아니 나무 죽여도 되는데 살아 움직이는 것들은 다 죽이면 안 돼.
근데 그러면 애기들 못 구하잖아.
못 구해.
어?
뭐야? 그러면 목표가 뭐야?
자, 그래서 이모야 너가 어떻게 할지 방법을 잘 파악해줘.
네?
가자.
이모야, 너가 게임 그나마 잘하잖아, 우리 중에.
아니, 갑자기 나한테 짐을 다 맡겨두고 가면 어떡해요?
이모야, 너만 믿을게.
오늘도 무슨 일정 잡아둘걸.
<laughs> 그러면 이 컨텐츠는 다음으로 밀리겠지?
이모야, 나 뭐해?
멜림 나무나 캐요, 나무나.
나무나 캐요?
어, 배고프네.
배고파.
나무
장바구니.
아, 배고픈 게 제일 문제다.
15개.
매일 배고파.
나무.
장바구니.
아, 알았어. 미안해. 잠깐만. 나무 좀만 더 가져오면.
당근이라도.
배고파, 엄마, 배고파.
알았어.
안 돼. 우리 애기들이 배고프다 하는 게 나 마음 찢어진다, 진짜.
엄마 배고파. 엄마 밥 주세요.
좀만 기다려줘.
아, 진짜.
엄마가 빨리 밥 해줄게.
배고파.
돌아다니면서 우리 자급자족으로 먹어야 돼.
엄마 밥 주세요.
맞아.
먹고 있지?
그래야겠다.
얘들아, 베리 같은 거 빨리 먹어.
오케이.
엄마가 길바닥에 있는 거 막 주워 먹지 말라 했는데.
엄마 밥 주세요.
오케이. 우리 얘들아, 진짜 조금만 기다리면 이제 식량 걱정 없어.
아.
오케이.
알았어.
아, 나 피 달고 있어.
제발 당근아 빨리.
푸디님 그거 저한테 주세요. 안 돼.
미안! 나도 아사 직전이야, 지금.
전 아사 중이라고요. 아니, 모든 부시에 아무것도 없어. 안 돼.
이모야!
헉, 쳐들어온대.
아니, 지금 사슴 이걸 어떻게 처리하냐고. 안 죽이고.
잘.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냥 집을 내주자니까.
무슨 집을 내줘.
가지라 해.
양념 치자, 그럼 양념.
우리는 집 없이 살아남는 거지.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월업해서 여기 올라가 있으면 우리 살 수 있어.
그럴까?
야, 이거 봐!
나무 비축고?
야, 공격 못해!
와!
얘들아!
<laughs>
너희가 만든 철탑으로 월업해서 올라와봐.
우와.
오케이, 오케이, 푸딩 왔다.
숨어, 숨어, 숨어. 오케이, 여기 한 명 가둬놨어요.
좋아.
오케이.
아싸.
이모야, 너만 믿는다.
됐다. 야, 이러면 돼! 아침까지 버텨!
여기 감옥 하나 만들었어요. 어때요?
잘했어.
빼고.
자, 요렇게.
야, 나 이제 요리할 거야.
됐다. 얘들아, 가뒀어.
우와.
나는 사실 신도 처음에 오면 게임이 끝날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
근데 끝날 줄 알았으면서 왜 이런 무모한 짓을 한 거예요?
신도 오기 전에 너가 뭔가 만들어 줄 거라 생각했지.
아이, 진짜 다 저만 믿고 그냥
맛있다.
아, 진짜 애초에 네가 없었으면 이 컨텐츠를 안 했어.
온 거예요? 예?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laughs>
뭐라도 생각해야 된다.
이모야, 너만 믿을게.
안 돼, 내 어깨가 너무 무거워. 캐고 신고, 캐고 신고.
왜 자꾸 방구 껴요?
푸딩.
푸딩, 여기 밭에다가 해봐. 비료 되게.
<laughs> 알았어.
<laughs> 방구만으로 비료가 된다면 얼마나 강한 방구인 거야?
거기에다 싸야겠다. <laughs> 거기에다 싸야지.
<laughs> 우리 대화 수준 진짜 대박이다.
<laughs> 하지만 애들이 이 수준을 좋아한다?
<laughs>
그럼.
<laughs>
그러니까 우리도 이 로블 유튜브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맞아. 우리가 만약에 철 들었다면?
아, 화장실이 왜 이렇게 많아?
우리 철 들었으면 지금 로블 안 하고 발로란트 했겠지.
뭐라고?
<laughs>
아, 고마워.
와, 호박이다. 에?
호박 하나 먹어.
케이크?
예.
아니, 이거 케이크도 잘하네.
좋았어!
이거 뭐야?
아, 케이크를 잘한 게 아니고 제가 가져온 거야, 바보야.
<laughs>
어, 잠깐만!
에?
아니네?
케이크 잘한잖아,
맞네!
케이크 잘한
야,
이거
거야!
케이크가
봐.
아, 개웃겨.
자랐어!
와, 땅속에서 케이크 잘한다. 우와, 신기하다.
야!
아, 찾았다, 찾았다, 찾았어.
와, 푸딩이 오늘 지구가 멸망하더라도 나는 한 그루의 해바라기를 심었네.
<laughs> 인테리어까지는 하겠다. <laughs>
지금 다 죽어가는데 옆에서 해바라기 심고 있네, 저거.
<laughs>
여유로우신데?
어?
야, 푸딩!
굉장히.
촬영이 장난이야?
너 대가리 꽃밭이냐고.
<laughs>
생존이 장난이야, 지금?
<laughs>
왜? 나 나름대로 하고.
다른 가족들은 지금 다 나무 캐오느냐 정신없는데 여기서 지금 해바라기를 심어?
고생하고 있는데 푸딩 혼자서.
나가야지.
빨리 북극 가자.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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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저게 내, 와, 피리 부는 소녀다. 아닌가?
<laughs>
피리 부는 돼지.
고마워. 나 뭐라고? <laughs>
<laughs>
피리부는 돼.
소녀라고 해줘서 고맙다고 하자마자 바로 그냥
피리 보는
신데렐라는.
뇌로 가버리네 저거.
멜데렐라는
멜데렐라!
문에다가 벽돌 한번 해볼게요.
꺼졌다.
헤헤.
오, 대박. 내가 어그로 끌게, 그러면.
좋아요, 좋아요.
간다! 늑대들, come on, come on.
응?
헉, 지금인가?
지금이야!
오케이.
지금이야!
어떡하지?
오케이, 오케이.
됐어?
들어왔어요.
와, 현이모가 맵돌에서 동굴
푸딩 들어!
와, 이거 된다, 된다, 된다.
들어갔어.
뭐 했어 너네?
대박.
된다, 된다.
뭔데?
오케이, 여기 애들 구해갈게요, 제가 지금.
어?
어떡하지?
아, 눈 돌았다! 와, 제 점프력도 좋네. 우와!
집사한테 어그로 끌렸다. 야, 일로 오지마, 이씨! 아.
아, 진짜 어떡하지?
와! 쟤는 키가 커가지고.
나가! 우리 집에서!
됐다.
아침이 언제 되는 거야?
아, 제가 아이를 구해왔습니다. 여기요.
어디?
<laughs> 아이, 구했어?
짠.
뭐 하려고?
오!
오.
와. 우리 불편한 동거가 계속되고 있는데요.
응?
그니까.
어쩔 수 없다. 우리가 쟤들마저도 보듬어줘야 되잖아.
불편한 동거? 오,
야, 이 정도면 우리 가족 아니야, 이제?
<laughs> 그래, 이 정도면 품자.
이제 진짜.
자, 이마 내가 할 수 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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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유, 씨.
오케이.
기다려라. 날 믿어라.
<laughs>
기다리고 있어요.
어딜 원해?
여기 벽에 애들이 붙어 있어야 돼요, 벽에.
아, 또 있다 죽겠는데? 또이야, 거기 가져오지 마.
자.
괜찮아. 그냥 와.
근데 뒤에 그 총알을 계속 누가.
우리 철 안 필요해.
자. 됐어?
어때요? 가뒀죠? 가뒀죠?
아니, 더 뒤에 또 있잖아.
아!
아니, 기지 안에 활쟁이 3마리 있어.
얘들아, 호박은 그냥 먹어.
저거 어떡하지?
응.
저게 문제다.
어떡하지?
그러지 말고 이모야, 활쟁이 양옆으로 만들어버려 그냥.
오케이.
좋아. 그치? 그치?
오케이.
나이스.
<laughs>
됐다. 활쟁이 막았다. 아, 차라리 버리고 밖에서 버틸까. 와, 저거 진짜 답이 없네.
그냥 안에다 다 가둬놓을까요? 차라리.
<laughs> 안에다 가둬놓고 우린 밖에 있는 거지.
<laughs>
집사님, 근데 미안한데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laughs>
지금 우리 지금 뭐가 목표였는지 잠깐 까먹었어.
오케이.
매일 100일까지만 버티면 돼.
아, 100일? 아, 오케이.
그냥 우리 밖에서 살까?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지금 들었어. 식량만 챙기고.
기지 버려?
야, 진짜 기지 버려도 되겠는데 이거?
진짜.
그냥 각자 도생할래?
그래, 우리 다른 집으로 이사를 가자.
그래, 나 간다.
야, 나 갈게, 글로.
아니, 안돼.
가자, 가자.
우리 그냥 여기 아무 집에나 들어있어도 거기가 훨씬 안전해.
멜로랑 같이 있기 싫은데.
그래. 어쩌라고! 높은 데 있잖아, 높은 데.
높은 데 가자, 또이.
높은 데 가서 살자. 그래.
여기 뭐야, 이 좋은 집?
아, 우리 기지가 거대 감옥이 돼버렸는데요?
여기.
<laughs>
<laughs>
우리 이제 화장실 옆에서 살게 됐네.
다행이다. 그래도 용변은 처리할 수 있겠다.
냄새나.
그러네. 여기 화장실 지붕도 올라올 수 있다.
그렇네.
야, 얘들아, 더 넓은 집을 찾았어!
<laughs>
에?
야, 이거 훨씬 쾌적하네.
<laughs> 역시 죽으란 법은 없나봐, 이 세상에. 야, 여기 방도 나뉘어져 있어. 여기 집사님 방,
오케이.
내가 왜 제일 좁은 방인데?
여기 푸딩, 여기 또이, 여기 이모.
오, 예.
멜로우는 방 없으니까 저기로 돌아가.
아!
<laughs>
와, 이모!
조심해라.
아, 뭐야?
또이 착하다. 나는 그냥
이모가 집안에다 사슴 가뒀어.
또이야, 이모야, 여기로 돌아.
갇혔다, 갇혔다.
아, 여기로 올라와.
여기 나무
여기 이렇게.
나무로, 나무로, 나무로.
덮으면 돼. 나무.
아, 잠깐만. 아이.
쟤 꼈다. 바보.
아!
여기 안전하지 않아, 멜레.
아, 뭐야?
여기가 안전해요, 여기가. 나무 위가 제일 안전해요.
나무 위? 아, 여긴 스폰도 안 되나?
여기 뭐 스폰이 안 돼요.
와!
아, 어떡해.
또이야, 여기만 있어도 돼, 여기. 여기만 있어도 돼.
오케이.
나 화장실 안.
집사님, 여기만 있어도 돼.
아, 나 화장실 안에 숨어 있을게.
나 여기 올라왔어.
어어.
얘들아, 화장실 안 안전해.
오빠 너무 힘들어.
아, 진짜 이런 식으로 99일까지 버텨야 되는 거야?
그냥 사슴한테 집사 제물로 바치고 아까 거기 제단에다가 집사 쪼개서 제물로 바치고 우리 끝내자.
그래.
목, 팔, 다리 그렇게 5조각으로 나눠?
그래. 아우, 너무 잔인.
머리.
아, 여기 손전등 있잖아!
아, 저기구나. 안녕.
야! 근데 늑대가 올라오고 있어.
늑대 못 오쥬? 늑대 오다가 함정에 붙잡혔쥬? <laughs>
오빠 모스 부어 보내봐. 나 근데 나 손전등이 없어.
모스 부어, 오케이.
그거 무슨 뜻이야?
디디디디디디디.
알아듣겠어?
아니, 못 알아듣겠어.
멍청하다고.
<laughs> 아, 그래서 못 알아들었구나.
<laughs>
어. <laughs>
<laughs> 저희 기지로 오시면은 먹을 거 드릴게요.
이모는
이모야.
아니야, 기지로 가면 칼 맞아 죽는다니까.
우리 죽잖아, 그러면.
여기 이 조그마한 공간에 제가 살림을 다 차려놨어요.
<laughs> 그래?
<laughs>
우와.
누구랑 살림 차렸냐, 너?
<gasps>
뚜뚜루뚜 나랑 오두막에서 같이 살래?
가상의 여친.
이제
<laughs>
97일!
97일 하루만 더 버티면
얘들 한 번만 더 버티면 돼, 한
하루만 더 버티면
돼.
번만.
된다. 얘들아, 우리 마지막 날은 같이 버티자.
우리 마지막 날은 좀.
내가 받은 장소가
날
갈까요?
있어.
집사님, 나 이제 맘마가 없어서 곧 죽어. 죽어, 죽어, 짝짝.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안돼, 스튜 가져갈게요.
어디로?
스티오크.
아늑해. 야, 근데 달고 오면 어떡하냐?
아,
<laughs> 야, 근데
네.
어? 이마 여기 좋은데?
네.
여기 좋은데?
내 주머니엔 무엇이 들었을까?
뭔데?
퀴즈쇼까지 하네.
우와.
아주 여유로운가 본데?
또 이 아늑한.
뭐야?
우와!
와, 우리 기지 저거 뭐야?
귀엽다!
우리 기지 뭐야? <laughs>
와, 대박.
야, 지금 신도들, 기지의 신도들.
사슴이 아련한 손짓으로,
집사님 98일밖에 안 돼, 왜? 아, 됐다, 이제.
어.
예!
예!
100일 생존!
예!
103일!
예!
바바바 바바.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얘들아, 100일 챌린지 어땠니?
재밌었어.
아.
아,
또이는 맨날 재밌대.
재밌었죠.
<laughs>
힘들어서.
난 진짜 토할 것 같고 이런 짓 다시는 안 하고 싶어.
우와, 북극곰도 있다.
너무 스트레스고. 우와!
북극곰 진짜 귀여워.
우와! 북극곰 있다!
그치? 콜라베. 진짜 귀여워.
와우.
내 취향.
집사TV 우리말 타워 대탈출 2권 출간! 전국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요.